기도는 가지인 제자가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머무는 걸 확증합니다. 다시 말해서 기도는 내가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다는 표시입니다. 기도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안에 머무는 제자만 기도할 수 있습니다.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머무는 자에게만 기도가 가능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이런 제자가 기도할 때 놀라운 응답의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한국 교회 안에 이 축복의 맛을 아는 그런 성도들이 꽤 많지요. 이 맛을 기억하고 사모하며 기도의 자리에 부지런히 나옵니다. 다 힘들고 피곤하죠. 다 알죠. 힘들지만 피곤함을 무릅쓰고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으로 달려나옵니다. 우리 주님이 그들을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 중심을 아시니까. 그래서 기도하는 그들을 인격적으로 만나 주십니다. 그들에게 응답의 축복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 그 항상 그 이상. 그러니 신앙생활이 얼마나 기쁘고 행복한지 모릅니다. 다른 데서 여러분 신앙생활의 기쁨과 행복을 찾으려고 하지 마세요. 기도 응답 정말 놀랍습니다. 자, 그러면 뭘 기도할 수 있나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무엇을 구하라고 하시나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 잘 보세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구하라고 하십니다. 우리의 기도는 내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게 기도죠. 그죠? 원하는 것이죠. 근데 그 앞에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 아무 것이나 소원하라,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의 뜻에 일치하는 소원이라야 합니다. 이것은 예수님 안에 머무는 사람이 품는 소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그 속에 머무는 사람이 소유하는 소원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뜻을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사실은 내가 어디에 머무느냐, 사실은 내가 어디에 머무느냐에 따라서 소원의 차이가 발생합니다. 거지 소굴에 머무는 자가 품는 소원은 무엇일까요? 뭐 외제차 타는 겁니까? 아니, 무슨 그런 거예요. 다만 그냥 이게 뭐 백가죽이 등판에 붙어가지고 다만 그냥 밥 한 끼라도 배불리 그냥 실컷 얻으면 쌀밥하고 고깃국 먹는 거예요. 왕궁에 머무는 자가, 로얄 패밀리가 품는 소원은 무엇일까요? 나라를 평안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가 예수님 안에, 그분의 말씀이 그 안에 거하는 제자라면 어떨까요? 그에겐 예수님의 뜻을 이루려는 소원이 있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그의 인생은 하나님의 영광에 초점이 있어야 합니다. 그분의 가장 큰 소원인 하나님 나라 완성의 꿈을 함께 꿔야 합니다.
과연 예수님의 제자인 내게, 내 인생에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내 직분이나 내 신앙의 연조가 아닙니다. 귀한 거지만은 내 사회적 지위나 내 재산 아닙니다. 세상 속에서 열매로 드러나는 내 삶입니다. 오늘 내가 제자인지를 증명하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의 삶입니다. 현재 내 제자의 신분을 보증하는 것 역시 바로 내 삶입니다. 지금 내 안전을 보장하는 것도 내 삶입니다. 따라서 내가 매일매일 교회 밖에서 어떤 모습으로 사는지를 점검해야 합니다. 가정이나 학교나 직장은 내 진정한 제자 신분을 드러내는 시험대입니다. 자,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한 가지 의무가 있죠. 그것은 열매 맺음입니다. 열매 맺으라고 이 세상에 보내셨어요. 우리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소망하시는 것은 많은 열매 맺음입니다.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을 때 어떤 놀라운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다 같이 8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8절 시작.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멘. 예수님의 제자란 삶 가운데서 주님이 원하시는 열매 많이 맺는 사람입니다. 열매 맺는 삶과 이 제자의 신분은 결코 분리할 수 없습니다. 제자란 신분은 오로지 열매 맺는 삶으로 증명됩니다. 열매 맺는 삶의 목표는 내 유익이나 만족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솔직히 내겐, 우리에게 열매 맺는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열매 맺는 삶의 자리는 예수님 안, in Christ, 예수님 안입니다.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비로소 열매 맺는 삶이 시작됩니다. 예수님과 온전한 관계를 계속 누리는 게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교제하며 동행하는 삶을 삽시다. 은혜의 방편이자 생명줄인 말씀과 기도를 목숨 걸고 붙듭시다. 제자의 삶을 온전히 살아냅시다. 풍성한 열매 맺는 인생이 됩시다. 기도 응답의 축복 속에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합시다. 내 삶을 통해 농부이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돌립시다.